안녕하세요. Jae Myung 집사입니다. 저의 부친은 경주 이씨 익재공파 40대 장손으로 충북 보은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빈농의 7남매의 맏이로서 태어나 고학으로 졸업 후 금융조합과 농업은행, 농업협동조합 재직 후 전무로 퇴직을 하셨습니다. 충남 대전에서 105세까지 장수를 하셨고 저희 집 가은은 일근 천하문안사 백인당중 유태화입니다. 그 뜻은 열심히 일을 하면 천하에 어려움이 없고 100번 참으면 화목해진다고 합니다. 저의 부친은 시조를 즐겨 부르셨습니다. 제가 제대로 잘하지, 아버지같이 잘하지는 못하지만 한번 옛날을 생각하면서 불러보겠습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아이고, 아버님 같이 하려면 한참 더 연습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고 항상 아버님 말씀이 항상 상대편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라고 하시면서 근검 전략으로 수입 내 지출을 하고 수입에서 3분의 1은 반드시 저축을 하여 장래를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막내인 제게 한 번도 화를 내신 적이 없으셨으며 항상 저를 믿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세월이 지나 성경을 읽다 보니 저에게는 저희 부친이 제게 하나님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Happy Father's Day. Thank you very much.